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좋아요.
그치, 소우야?
어, 맞아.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반가워. 비전교회 생빛 학생부를 맡고 있는 임송민 전도라고, 전도사라고 해.
안녕. 나는 이번 연도에 회장을 맡게 된 유지민이라고 해.
나는 부회장을 맡게 된 현세은이라고 해.
나는 부회장을 맡게 된 홍성우라고 해.
어, 우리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것은 직접 보지 못해서 이렇게 영상으로도 라도 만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어. 너무나 반갑고, 우리 새로 올라오는 친구들, 어, 민준이, 석현이, 정혁이, 예찬이, 영성이, 등령이 다 남자들인데 우리 친구들 어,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어. 어, 코로나로 인해서 토요 예배를 원활하게 진행을 하지 못하고 있는 지금 실정이야. 그런 가운데 주일날 일부 예배를 아홉 시에 학생부 중심으로 어, 예배를 드리고 있어. 그래서 어, 인터넷에 유튜브에 부평비전교회라고 치면 어, 거기를 구독을 하면 오늘 예배를 참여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학생부에서 채널을 하나 만들었는데 비전교회 학생부라 검색해주고 구독과 좋아요를 해줘. 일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수련회가 있을 거야. 코로나로 변동이 생길 수 있으니까 따로 연락이 갈 거야.
학생부 조직을 설명해 줄게. 부장님과 전도사님, 총무님과 간사님, 선생님들, 그리고 임원들 이렇게 구성이 돼서 학생부를 섬기고 있어. 궁금한 점이 있으면 회장단에게 언제든지 물어봐 주면 친절하게 답을 하도록 할게.
민준이, 석현이, 정혁이, 예찬이, 연성이, 등령이까지 하루빨리 볼 수 있는 날이 오면 좋겠다.
얘들아, 이 영상을 어, 보는 친구들 인증샷을 전도사님에게 보내주면 기프티콘을 쏘도록 할게. 우리가 하루빨리 속히 만날 수 있었으면 좋고, 좋겠고, 어, 꼭 만나서 함께 웃으면서 또 인사도 나누고 같이 예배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 올 연말 마무리 잘하고 새해에 우리 꼭 보도록 해. 알았지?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안녕 얘들아. 이천이십 년도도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지? 나도 힘들었어. 그래도 이천이십이 년은 여치저치 잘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일 년도 너희와 함께 할 수 있어서 나는 너무 행복해. 나는 평소에는 카페에서 일을 하고 있고 주말에는 생명의 빛 학생부 간사를 하고 있어. 내가 카페 일을 해보면서 느꼈던 게 카페는 참 좋은 공간인 것 같아. 왜냐하면 맛있는 음료도 있고 안락한 쉼도 있고 와서 편하게 있을 수 있거든. 어, 내가 생각하기엔 생명의 빛 학생부가 너희들에게 카페와 같은 공간이 됐으면 좋겠어. 그런 따뜻함과, 어, 안락한 쉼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나도 많이 노력하고 기도하고 너희들을 위해 섬길게. 그럼 안녕.
우리 생명의 빛 학생부 친구들 안녕. 어, 나는 우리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 생명의 빛 친구들과 함께 신앙생활할 천옥태 간사야. 음, 어려운 부분 있거나 힘든 부분 있으면은 선생님이 많이 기도해 줄 테니까 어, 뭐 더 멋지고 건강한 학생부 친구들 되기를 기도할게. 우리 또 보자.
얘들아 안녕. 이천이십일 년 너희들과 함께할 생명의 빛 어, 총무쌤 혜진쌤이야. 안녕. 내년에도 예수님 때문에 더 행복한 신앙생활이 될 수 있도록 어, 쌤이 기도할게. 얘들아 사랑하고 축복해. 난 너희가 정말 좋더라. 안녕.